좀 냄새를 좀 맡은 것 뿐이야. 아, 빨리 와서 밥 먹어!
아, 알았어.
아!
야, 너 왜 이렇게 요즘에 성격 빨라?
아, 기다려 죽는 줄 알았다고.
너 먼저 먹든가. 왜 나한테 승질나를 해?
아니야, 너랑 무조건 같이 먹어야 돼.
아, 진짜 쌍둥이는 쌍둥이 맞네.
그럼 나는 잠깐 좀.
그냥 너 먼저 먹으라니까.
너, 너 사, 사투리 웃기구나.
그냥 너 먼저 먹어.
아니야.
너 혹시
나는 그냥 좀, 나 음료수 좀 뽑으러 갔다 올게. 음료수가 없, 없는 것 같아서.
야, 많잖아.
이게 맞는 거니?
아, 아니네.
다 먹었잖아. 내가 음료수 좀 뽑으러 갔다 올게. 알겠지? 아, 힘들어. 아, 아.
이린이가 이린이가 음료수를 뽑으러 간 김에 나는 이린이 음료수에다가 무슨 짓을 해야겠다. 헤헤헤헤 헤 나나나나. 이린이 거에다 몰래 넣어놔야지. 나나나나나.
아, 다 왔다. 이 음료수 뽑는 기계. 일단 돈부터 꺼내야지. 이 정도밖에 없네. 천 원밖에? 그럼 두 개밖에 못 뽑겠나?
너 뭐가 있냐?
아, 괜찮아. 어, 갑자기 돈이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먼저 오백 원 너 이 돈으로 정했다. 아. 자, 음, 응? 응? 설마 이거 나 돈, 으앙! 괜찮아, 나한텐 돈이 더 있어.
빨리 빨리 최대한 빨리 머리에 넣고.
넣고, 어! 콜라 나오네? 으흠. 으흠.
빨리 우리 이린이가 오기, 우리 예리가 오기 전에,
으흠. 이거는 카트에 넣으러 가야지.
예린이가 오기 전에 빨리 빨리 빨리.
카트에, 자, 이게 카트가 있으니까 카트에
너 잠갔어.
다시 한번.
동영상.
자, 이렇게 하고 사이다. 응? 응? 아, 또 버렸어.
아, 아, 예리 음료수, 예린이 음료수가 어딨지? 어, 왜 내 음료수만 있지? 아, 예리 음료수 여기서 한 개 꺼내서 해야겠다. 아, 예리 음료수가 예리 음료수가 여기다, 여기 있다.
응?
한 개, 한 개.
짜증나.
예리 음료수를 헤헤. 안 돼, 나 이거 해야 돼.
아, 힘들어.
자, 후추랑
아, 왜 안 나오는 거야? 이거 설마 짝퉁? 응? 음료수가 떨어진 것도 아닐 텐데. 분명히 있을 텐데. 아, 다시 한번 해보자. 응, 나왔다! 타이야!
이쪽으로 보여. 아, 빨리 소금 툭툭툭, 후추 툭툭툭. <laughs> 나는 나는 예린이의 속셈을 안다. 여기에는 후추랑 그게 들어가 있다. 역시 맞았군. 이건 다 먹었다 하고 빨리 쓰레기통으로. 쓰레기통이 어딨더라? 그냥 여기다 넣어놔야겠다. 하, 이제 예리가 좀 있으면 올 것 같은데.
기다리는 중. 아, 음료수가 왜 거기 짝퉁이잖아. 어, 뽑혔다. 밀크소다? 뭐 나쁘지 않겠지. 자, 으흠, 잘 나오네 이제. 아, 조금만 다 나올 때까지 여기 있는 거 내가 다 털어줄게.
그냥 다 뽑아라, 다 뽑아.
으흠. 으흠, 또 사이다. 히히. 이제 한 개 남았나? 많이 나오네. 으흠. 머니를 넣고. 으흠.
응? 나는 음료수 다 먹었다 하고 새 음료수 먹. 나는 음료수 다 먹었다 하고 새 음료수 먹어야지. 히히히.
아, 힘들어. 하필이면 왜 이럴 때 카트를 안 가지고 나와서. 어, 카트가 있네. 아무튼 일단 여기다 놓고. 아, 아이 더워라. 바닥에 눈이 좀 시원하긴 한데 더러우니까 빨리 가야지. 이 많은 음료수 좀 봐. 하하, 아니 이런 음료수 세상에서 살고 싶어. 이제 가볼까. 그차. 나왔어!
아, 왔어. 나 음료수 아까 다 먹어가지고 나 새 음료수 줘.
새 음료수?
너 거 음료수 한 개 남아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꺼내놨지.
자, 이거 내 거야?
고마워, 콜라. 아, 맛있게 먹어.
먹어보. 음. 그차.
자, 나 음료수부터. 냐냐냐냐냐냐.
왜? 매콤하기도 한데 짜기도 해.
하하. 나의 성.
이거나 먹어, 푹.
나 생선 알러지 있잖아.
알렐레 줄렐레 알렐레 풀렐레.
야! 폰은 모자이크.
새, 새 음료수 먹어야지. 응, 밀크소다가 최고야. 어. 아닌가? 다른 거 먹을까? 밀크소다나 먹어야지.
뜨거워야 맛있지. 야, 아직도 그러냐? 징하다, 징해. 다음에 보여줘, 일단.
아, 맛있다. 한 병 더. 아헤.
야, 정도껏 먹어. 어? 정도껏 먹으라고.
한 병 더.
야, 그만 먹어라. 잠시만요. 이따가 레인보우 보여줄게요.
아, 아, 더워.
야, 집이 남, 야, 집이 난장판이 됐잖아.
앞머리 영점.
진짜 너 뭐 하는 건데?
아무래도 나 음료수병에 걸린 것 같은데.
아, 진짜 미쳤어?
알렐레.
<laughs> 깨깨깨깨깨깨.
아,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잖아.
오!
어.
오!
으악, 극혐. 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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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에. 그렇게 해서 음료수를 다 토해냈다. 아, 아, 이번에는 좀 아, 음료수 없이 못 살아.
깨깨깨깨. 야!
엘레.
네, 이제 다음 판은 나중에.
다음 판을 계속
그럼 여태까지
레인
보이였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빵.
부탁드립니다.
오, 안녕.